자, 안녕하십니까 경기 글로벌 센터 오늘 이주민 어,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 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해주시죠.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미얀마에서 메리입니다. 메리. 네. 한번 이렇게 그리 잘해요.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어, 제가 혼자서, 어, 외국인 건강보험 의무 시행, 당년 가입에 대해서 몇번 방송한 적이 있었는데, 어, 제가 또다시 이렇게 방송을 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어, 우리 미얀마 말로 번역을 해서, 어, 많은 외국인들에게 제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 메리, 우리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웃음> <웃음> 메리 시작하셨습니다. 예, 예, 예. 로 경기글로벌센터လို <S <S ့ခေါ်တဲ့လူမှုရေးအကူအညီမှုရုံးကနေဥက္ကဋ္ဌဖြစ်တဲ့ Song In Son ရဲ့တာဝန်ရှင်မိမော်ဥက္ကဋ္ဌကအာတည်တင်တည်ထိုင်တဲ့အကြောင်းအရာလေးတစ်ခုကိုပြောပြခြင်းလို့ဗီဒီယိုတ올려ရရချင်းဖြစ်ပါတယ်အထူးသဖြင့်ဒီဟာနဲ့ပတ်သက်ပြီးတော့ဒီဗီဒီယိုသင်လေးရှိတဲ့ဒီနေ့သင်တာကစပယ်ပြန်လေးနဲ့ဂဂနနာမြန်မာလူမျိုးတွေနားလည်နိုင်အောင်ဆိုပြီးခါမှာကျွန်တော်ကိုအကူအညီတောင်းခြင်းဖြစ်ပါတယ်ပြောခြင်းတဲ့အကြောင်းအရာကတော့ဂျမ်းမာရေးဂျမ်းမာရေးအခွန်နဲ့ပတ်သက်ပြီးမှပေါ့နော်ဒီအာ 보험보험수라자마이아마칸에ပတ်သက <네> ်ပြီးမှမဖြစ်မနေလိုအပ်မဲ့အရာရှိတဲ့ကြောင့်ဒီလိုလိုအပ်ဗီဒီယိုတင်ရခြင်းဖြစ်ပါတယ်။အဲ7월16일부터외국인건강보험이당연가입으로의무가입으로시행이됩니다. 9월라방7월라보너2019 9월라방16년연년에사위마자마이အာမခါနဲ့ပတ်သက်ပြီးမှမဖြစ်မနေလိုအပ်မဲ့အရာလေးတွေရှိလာပါတယ်။ 어, 지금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에 해당하지 않고 지역 의료 보험에 지금 해당되는 사람만 지금 여기에 어, 해당이 됩니다. 왜시내래두대트위디계사가어종원맞게있바래.음.요 <소리> <소리> 보험에해당하시는분들은의료보험료가113050원입니다.상관이없습니다.맞죠?데이터오머니안에아마아이재마이아마칸맞췄다카지.디데이터재마이아마칸떼야메아마앙가313050원당이게바래.두려요배상하면재마이 그래서 이번에 그 유학생들도 사실은 이당년 가입에 포함이 어, 되었었는데 어, 이번에 많은 유학생분들이 막이 보험료에 대해서 너무 부담이 크다 그래서 어, 청와대 국민신문고에 올리고 해서 일단 유학생들은 2021년 2월달까지 유예가 됐습니다. <목소리> အေးဂျူရီအနေနဲ့မှာចောင်းလာတဲ့တဲ့ចောင်းသူចောင်းသားတွေပေါ့เนาะဂျူဟောက်ဆင်းလို့ခေါ်ပါသူတို့တွေအတွက်သူတို့တွေအထူးအကျုံးဝင်ခဲ့ပါတယ်။ဒါပေမဲ့ចောင်းသူចောင်းသားတရားအနေနဲ့ပေးဆောင်ရမယ့်အမှောင်တအားများတဲ့အတွက်ကြောင့်သူတို့အထက်ကိုစားရတဲ့အနေကြားရဲပြီးတော့အိမ်ပြတော့အထူးအခြေအက္ခသတ်သွားပါတယ်။ဒါကြောင့်ဒီဘက်ကနေဘယ်လိုစဉ်းစားပေးရလဲဆိုလို့ရှိရင်2020ခုနှစ်ဖေဖော်ဝါရီလအထူးဒီဥပဒေတိုင်းမပေးဆောင်မယ့်အရင်ရှိပြီးရဲ့ဥပဒေတိုင်းဂျမိုင်းအမခန်ကိုပေးဆောင်နိုင်လေဆိုတဲ့ဆုံးဖြတ်ချက်ထွက်လာပါတယ်။ 그래서 유학생분들은 어, 지금 현재 당연 가입에서 일단 배제하고 어, 본인이 원하면은 지금도 가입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50% 유학생들은 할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안네리자마에 아마 강호 우보리 <목소리> 때 한에다인 배사온 시내에서 신장 두장 다른 인네 배사온 인에다면 마세야 강호들로 디스카오 야시바에 마세야 강호 두장 인에 마시는아마이 아마 또나래니다 그리고 이주 노동자분들도 만약에 직장에 계속 다니시다가 구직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이 있을 때에 그때는 회사 퇴사일로부터 자동으로 지역 의료보험공단으로 이 정보가 넘어가서 지역 의료보험으로 자동 가입이 됩니다. အခုလက်ရှိအလုပ်လုပ်နေတဲ့ E9 အလုတ်သားတဲ့အနေနဲ့ပေါ့နော် company ကနေအလုပ်ထွက်ပြီးမှတခြားအလုပ်ကိုရှာတဲ့ကာလ၃လရှိတယ်မလားအဲ့ဒီအချိန်မှာတချို့အိမ်အမခံကြေးစာဘလိုဖြစ်သွားမလဲဆိုတဲ့မေးခွန်းနဲ့ပတ်သက်ပြီးတော့အလုပ်ဟောင်းကနေထွက်လိုက်ရတဲ့ကြံရည်နဲ့သူတို့ကထိန်းဆတ်ချုပ်နေဆိုတော့အဲ့လိုမျိုးရှင်းလင်းငွေရှင်းရှင်းလင်းပြီးတာနဲ့ကြံရည်ထဲအိဆာဝိဆာရှင်းလင်းပြီးတာနဲ့ကြံရည်နဲ့ company ကနေအမခံငွေမထွက်တော့ဘယ်နဲ့ကြီးရောက်ဦးလို့ပုံဆိုတော့ဒီသားကနေဒီသားနေပေါ့နော်ပေးဆောင်ရမယ့် 진이핏도와받으리.그래서지역의료보험으로뭐1개월지나2개월정도납부를하다가다시만약에취업이되면은바로또직장의료보험으로전환이자동으로됩니다.အ <목> လ <소리> ုံ <목소 리> းရှာတဲ့ကာလအတွင်းမှာကိုကိုကိုကိုနှစ်ကို반도와마배송뭐택배배살이켕라네번노고데이터고닷싸인네고니타인네데이터마도와태야매반 ATM 네마넣라이용마베.되게로얼롭뜨야비소러시엔얼롭뜨냐라네대떵해.이잔마의아마칸이여တော့

지금 현재로서는 7월 16일 전에는 입국 후 3개월 후에 가입이 가능하였는데 이번 7월 16일 이후에는 6개월 후에 지역 의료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지역 의료보험한 지역 아니 누가 우리이동마들오해야로동로 나오고 나와서 채울라, 채울라 좀 하면 디 하우 레지스탈로 난 애, 외채 난 애, 아동비 난 애, 소외 우버리티 레트라티야 말. 그래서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재정착 난민이나 아니면은 일반 난민으로 한국에 이미 몇년 동안 의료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치료하신 분들도 이번에 7월 16일자로 의무가입 대상자입니다. 이분들도 그러면. 거주했던 기간. 상관없이. 네 이미 6개월 지났기 때문에. 네. 7월 16일 기점으로. 그렇 고려내가 막 아껴요. 짱민묘장. 네네. 이 구룡 훈샤우타레두 언니네고는. 째마이 암막함으로 다 띄우스로시네. 유라인라콘. 유라인라스 차우옌 했나고 봐요. 에르 유라인라스 에야내 사뷰 빌러. 의성화 마츠바. 아기누와하래비상화라로 언니 지라지 비상화라로 그거는 고 그리고 어, 의료보험은 난민 인정자와. 그러니까, 난민자죠. 난민 인정자와, 그 다음에, 인도제, 인도, 인도적 체류비자를 받으신 분이 있어요. 난민은 아니지만은, 어, 지원비자로 한국에 계속 머물 수 있는 분들 있잖아요. 어, 이런 분들은, 50, 어, 30%의 감면이 있습니다. 다들. 네네네. 그 F2 비자는 시내도도 비슷해. 이 루다 진사나무 비자 필때 G1 비자는 시내도도 둘의 어두가로 3000야 가인놈 쳐시기 그리고 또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제 세대 합과라고 하는데 만약에 외국인 세대주 외국인이 만약에 세대주 집주인이라면은 지금 현재는 뭐 부모님 뭐 자녀 이렇게 가족이면은 다이게 비보험자로 의료보험 혜택을 받았어요. 이번에 7월 16일부터는 외국인 세대주일 경우에는 배우자, 미성년자, 미성년자, 자녀까지만 해당이 됩니다. 네, 십구 세 미만. 네. 미다수는 이래 지난 가만 이래 자가 차타리 애트 보노. 그러리 애트의 연호와 로서는 불 시기라는 뜻이. 이라아인차나오바이로 미미에 강 우시야 야자 아마 에에에보에노로에다미세미아시게다미만 그러면 아버지가 내고 와이프랑 자녀들 안해죠 미성년 아니죠 그죠 미성년자면은 자기 본인 네. 예, 그다음 배우자 네. 자녀 이렇게 합가로 해서, 한가족으로 해서 1 1 3,040원만 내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어, 뭐, 어머니나 아버지를 모시고 산다. 그리고, 어, 미성년자, 성인인 자녀를 내가 데리고 있다. 만약에 그렇다면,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의 부모님까지 보험을, 보험을 따로 내야 되고, 따로 내야 돼요. 부모님 다, 단독으로. 그리고 부모님도 단독으로 따로 가입해야 돼요. 그리고, 나와 내 배우자 뭐 이렇게 해서 한 집안의 보험료를 113,040원씩 네세 명이 내는 겁니다. 이거 부담이 엄청나죠. 네. 아, 디껏 예마 아해 놓을 때도 또리 지리래 아군 삔매 팀마데. 그러니 미다수더 수가 클래식에 투미바 오리래 임마 다다래서 와서 투미 오오자마아마야오 보노? 몇억씩

안내려 되는 게 아니라 자기 보험 혜택을 못 받는 거죠. 아. 3일 후면은 내긴 내야 돼요 그러면. 네요, 주댁 계속 내는데 혜택을 못 받다. 네, 가족 아니 네. 가족은 가족은 네. 내야죠. 내가 만약 세대주면은 아, 어, 배우 대해서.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있기 때문에 그 보험료는 11만 3,040원씩 계속 내는 50원씩 내는데 네. 나만 외국에 갔다 왔다 이거야 네. 두달 동안. 네. 그러면은 집에서 내는 건 똑같아요 어차피. 근데 내는 보험이 시도가 어, 대상에서 시기 말서 제화가 되는 거예요. 어, 빠지는 거예요. 한 사람은. 그리고 저 해외에 가 있는 동안에나. 그러면 갔다 오면은. 갔다 오면은 자동으로 이게 또 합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두달 동안에 안 냈는 보험료를 별도로 11만 4천 원 십일만 3,550원씩 별도로 두 달치를 내면은최대 합가가 되는 거예요. 좀 복잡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도 이 우리난민분들라든가 F2 비자라든가일반비자가지고있는분들은이런부분도잘알아놔야돼요. F2 비자는미다수라이 nei 타이네လိုတော့လည်းရွှေ့သေးပါလား။တကယ်လို့မိသားစုမှာအဲအာမခာဇမိုင်းအာမခာချနေတဲ့အဲဒီပုံကဘာပေါ့နော်။အကြီးထွက်သွားတယ်ဆိုပါဆိုတလအကြီးထွက်သွားတာတို့နှစ်လအကြီးထွက်သွားတာတို့ဆိုလို့ရှိရင်ထအထွက်သွားပြီး၃ရက်အတွင်းမှာဒီဇမိုင်းအာမခာနဲ့ပတ်သက်တဲ့ 야, a pa 니 n kweni song shong 가족이 아프면 혜택 못 받아요. 가족은 여기 한국에 있는 사람을 혜택 받 e 당연히. a zoki a k u 에 i o n hetek mokpadai 나 a zoki joki hangkui inon 미 a r a m a hetek padatangi a i 미 u b u n nan e na kan sarama a i k 자이 밖에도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는데 일일이다 제가 자세히는 알려줄 수도 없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음. 어, 제가 이 유튜브 방송으로 제가 이렇게 올렸을 때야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또 눌러주시고 네. 예, 그렇게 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음. 예, 또 우리 어, 메리 또 우리 사장님이 댓글을 또 미얀마 말로 바로 올리고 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အเจ้าအရာလေ <pilgrimage> းတိတိကျိကျိတရားလေးတွေသူ YouTube လေးမှာလည်းပြစ်စ်မှာလည်းဖြစ်စေ Facebook မှာလည်းပြစ်စေသူတင်လိမ့်ရှိပါတယ်ဖြစ်နိုင်နေဆိုရှင်ပို့တဲ့စကားနားလည်တယ်ဆိုတော့ချင်း YouTube လေးနဲ့ငှားရှင်ပြန်ကြာပါပြီးတော့ချစ်ဖြစ်တယ်ဆိုရဲ့အကြောင်းလေးအမှတ်သားပြန်ထဲပါလိုက်လင်းလည်းနှိပ်ထားပေးပါပြီးတော့ငားမလဲတာရှိတယ်ဆိုတော့ချင်းကွန်မန့်လေးမှာမြမလို့ရေးပြီးတော့ကျမရဲ့ Facebook အကောင့်လေးကိုတက်လုတ်လိုက်လိုက်ဆို Mention ပို့လိုက်လိုက်ဆိုတော့ချမအသာပြန်ပြီးကျွန်မပို့ရလို့မိပေးပါမယ်အတို့ပြေးကြပါမင်းနှာထောင်တော့ဘုရားတူတာလဲပွားစေချင်း 네. 예, 오늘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제말송니또 주니, 어, 앞으로 이제 우리 그 메리 사장님을 모시고 우리 네. 어, 이주 노동자분들의 체류 자격 변경이라든가 네. 어, 이런 궁금한 것들을 또 계속해서 방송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마들로주로애다나아들로 네. 인라인에불로비자들겸권시되비자네비자이겸권시는겐차가이될불로큰이에요시되그래서아종니오인포메이션을더보여야인로신네주마받아편신네누이도와봐매죄송합니다네감사합니다